각 바퀴가 독자적인 힘이 생기는 원리를 기반으로 제동과 조향 그리고 서스펜션까지 모두 융합해서 기술을 구현해냈는데요.
가면 이제 조수석이 나오고요.
자, 이런 기술들은요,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자율주행 환경에 최적화된 새로운 차원의 움직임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주요 주행 동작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보실 것은 crab driving입니다. 위쪽에는 화면에 함께 나오고 있으니까요.
이게 이제 디스플레이를 집중해서 제공하기 때문에 운전자 시선에 맞춰서 딱 이제 보여주는 거거든요.
화면까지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crab driving은요, 4개 바퀴가 모두 90도로 회전을 해서 옆으로 주행을 하는 모션입니다.
네. 상당히 선명하게 잘 보이고, 다만 이제 이게 옆으로 가면 안 보입니다.
우리 평행 주차가 어려우신 분들은 crab driving을 사용하시면 더 손쉽게 주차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수석에서는 이제 엔터테인먼트 즐기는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zero turn입니다. 이번에는 바퀴가 모두 내측으로 회전을 하게 되는데요.
직접 운전하면서 선명하게 외부 화면 보면서 이제 운전 정보 제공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조수석의 디스플레이로 뭐 시야가 방해되지 않는 장점들, 네, 이런 장점들 가지고 있습니다.
제자리에서 서는 주행 방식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좁은 골목이라도 차량 폭만큼의 공간이 있다면 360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pivot turn입니다.
현대모비스의 Holographic Windshield Display였습니다.
하나의 바퀴를 중심으로 나머지 4개의 바퀴가 회전을 하는 콤파스 형태의 주행 방식을 만나보실 수